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은 룻기 1장 14절로 16절을 읽겠습니다. 그들이 소리를 높여 다시 울더니 오르바는 그의 시어머니에게 입맞추되 룻은 그를 붙쫓았더라. 나오미가 또 이르되 보라, 네 동서는 그의 백성과 그의 신들에게로 돌아가나니 너도 너의 동서를 따라 돌아가라 하니, 룻이 이르되 내게 어머니를 떠나며 어머니를 따르지 말고 돌아가라. 강권하지 마옵소서. 어머니께서 가시는 곳에 나도 가고 어머니께서 머무시는 곳에서 나도 머물겠나이다. 어머니의 백성이 나의 백성이 되고 어머니의 하나님이 나의 하나님이 되시라니. 아멘. 어머니의 하나님이 나의 하나님이 되시리니. 이렇게 마음으로 고백하는 분들이 여기 계시죠. 신앙을 받을 때는 어느 분가를 통해서 받으니까 그분의 하나님이 나의 하나님이 되어버리는 놀라운 역사가 지금도 이루어지고 있는 것입니다. 1절에 처음에 어떻게 나오냐면 사사들이 치리하던 때에 땅에 흉년이 드니라, 이렇게 1절에서 나오고 있죠. 사사들이 치리하던 때라는 거는 아주 어두컴컴한 시대죠. 사사시대. 그죠? 여호수아가 죽고 첫 번째 사사 옷니엘이 등장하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한 342년 동안 초대왕 사울왕이 등장할 때까지예요. 요 기간입니다. 그 땅에 흉년이 든 거예요. 하나님 말씀을 거역하고 안 듣고 우상을 섬긴다면 온갖 재앙이 옵니다. 아울러 기근이 옵니다. 흉년이 들어요. 이게 지금 말씀에 지금 성경에 나와 있으니까요. 이 엘리멜렉, 하나님은 왕이시다 이런 이름이거든요. 이 엘리멜렉이란 그 좋은 이름을 가진 가족들이 흉년을 피해서 요단 동쪽 모압 지방에 가서 거류했다 이거예요. 모압은 좋은 데가 아니죠. 하나님께서 주신 기업의 땅을 떠났다. 이 떠난 게 잘못이다 이 말입니다. 그죠? 그래서 우리는 이 말씀을 보면서 읽으면서 나오미가 이제 고향 베들레헴 귀환했을 때 어떻게 됐느냐면 막 온 성읍에 화제가 났어요. 막 나오미가 왔다고 이제. 그래서 그걸로 봐서 또 친척 보아스 알죠? 보아스 이야기 알죠? 많은 그 땅 이런 거 다 보셨잖아요. 그래서 그때 엘리멜렉은 어떤 사람이냐면은 성내의 유력 인사였죠. 엘리멜렉이라는 사람이 그 유다 베들레헴 땅에서 본토 사람이라 이 말이에요. 그리고 이 이름이 하나님의 왕이시라는 이 엘리멜렉이라는 이름을 지을 때는 그의 부모님이 얼마나 신앙이 좋았겠어요. 이름 들어보면 이삭이 보나 많아요. 부모님이 신앙이 좋아요. 그죠? 에리 권한 이름 아니에요.
나오미 남편 엘리멜렉이 가족을 다 이끌고 어디로 갔느냐 하면 흉년 들었다고 모압 땅으로 들어갔단 말이에요. 그래서 거기서 정착을 했는데 두 아들을 낳았어. 그 아들들은 나중에 이제 그 모압 여자 중에서 아내를 맞이한 거예요. 이방인의 아내를 취했다 이 말이에요. 믿지 않는 여자하고 결혼했다 이 말입니다. 그래서 이 율법에서 가나안 여인과의 결혼을 금지. 이거 뭐냐면 우상숭배 때문에 그러거든요. 어쩔 수 없어요, 그거는. 부인이 우상숭배를 하는데 남편이 있다가 따라간다는 거예요. 전부 이 성경에서 보면 내용이 그거예요, 다. 그죠? 모압 여인과의 결혼이 결국은 우상숭배 이 위험성이 있다 이거예요. 그래서 나오미 그 두 아들은 결혼이 잘못됐다. 결혼 후에 가정에 환란이 일어나잖아요. 아버지도 안 계신데 이 아들들도 어떻게 돼요? 죽습니다. 그러니까 뭐라 그래, 나오미가. 여호와의 손이 나를 치셨다 이렇게 13절에서 고백하거든요. 하나님이 이들을 통해서 어떤 일을 하시느냐. 아주 아주 당신의 오묘하신 구속사를 펼치신다 이 말이에요. 놀랍죠. 이때 결혼한 모압 여인 룻을 통해 가지고 다윗의 가계를 형성하였다. 룻기 4장 17절 보고 갈게요. 그의 이웃 여인들이 그에게 이름을 지어주되 나오미에게 아들이 태어났다 하여 그의 이름을 오벳이라 하였는데 그는 다윗의 아버지인 이새의 아버지였더라. 아멘. 어마어마하죠. 다윗의 아버지인 이새의 아버지라가 됐어. 그럼 어떻게 된 거예요? 이 역사가, 성경의 역사가 어마어마한 거죠. 자, 일단은 이렇게 알아두고 엘리멜렉에 이어서 두 아들 이름이 말론, 말론, 기룐. 이름이 다 그래요. 근데 그들도 이제 세상을 떠났는데 이 또한 언약의 땅 가나안을 떠나갔다는 거. 이 죄와 이방 여인들과 결혼한 죄. 여러분 잘 생각해 보세요. 내가 신앙이 좋은데 이 믿지 않는 사람한테 며느리 들여오기도 또 이게 사위 얻기도 이게 어려운 거예요. 그래서 이방의 신실한 여인 룻을 통해 가지고 여호와의 날개 아래서 어떻게 이리 와 이리 와 이리 와 불러들이는 놀라운 하나님의 섭리가 이렇게 일어나는 거예요. 그래서 나오미는 낯선 땅에서 아주 일찍이 남편을 잃고 애써 키운 두 아들도 잃고 다 잃어버렸지만은 나오미는 언약의 땅을 쉽게 떠나온 것을 아주 깊이 뉘우칩니다. 내가 참 떠난 건 잘못된 거야. 아무리 흉년이 들었어도 그렇지.
그러면서 이제 많이 후회를 했겠죠. 그래서 거기서 그냥 흉년 동안에도 여호와 하나님만 의지하고 이렇게 살았으면 좋았는데, 이렇게 6절에 보면 그래요. 그런데 언제는 돌아갈 거야, 이제 때가 되면 돌아가야 이런 마음을 먹었겠죠. 근데 이제 소식이 들립니다. 기근이 끝났다. 기근이 해결됐다. 이렇게 이제 소식이 들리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소식을 듣고 내가 잘못했어. 정말 잘못했어. 이렇게 깨닫고 있는데 지금 살고 있는 우상의 땅을 떠날 용기가 생겨버리는 거예요. 그때. 그런데 지금 가진 거라고는 아무것도 없고 그나마 가지고 있던 것까지 다 잃어버리고 뭐 아무것도 없네. 너무 비참한 상태에 있는 거예요. 그 나오미 너무 진짜 서글픈 상태에 있지만 그래도 이전에는 유지였어. 그래도 고향에서. 다시 돌아가야 돼. 다시 돌아가야 돼. 그래서 깊이 회개하고 또 회개하고 또 회개하며 두 며느리를 이끌고 길을 나섭니다. 맞죠? 그죠? 근데 이 두 며느리가 이방인이기는 하지만 아주 정이 많은 사람들이에요. 보니까. 그죠? 그래서 이 두 며느리가 고향으로 돌아가라, 돌아가라. 근데 우리가 고향에 돌아가면 어떻게 돼? 시어머니하고 헤어져야 되고, 또 시어머니는 시어머니가 고향으로 분명히 돌아가시는 걸 아니까 헤어져야 되거든요. 그래서 시어머니 고향으로 갈 결심을 잡고 길을 나서는 두 며느리. 근데 길을 한참 오다가 나오미가 얘야 돌아가라. 이제 여기서 너희들 고향으로 가라. 너희들 고향으로 가라고 그러는데도 여전히 아니에요 어머니. 저는 어머니 가시는 곳 꼭 따라갈 겁니다. 이러면서 두 자부가 따라 나섰어요. 어디까지 왔을까요? 마침내는 낯익은 유다의 고향 커다란 대로가 쫙 보입니다. 그러니 어떻게? 나오미가 젊은 두 며느리의 장래를 위해 가지고 그들의 고향으로 보내줄 결심을 단단히 합니다. 그죠? 그리고 8절에 뭐라 그래요? 너희는 각기 너희 어머니 집으로 가라. 너네들 각기 너네 어머니 계신 곳으로 가라 이 말이에요. 너희들의 고향집으로 돌아가라 이 말을 하고 있는 거예요. 내게는 더 이상 이제 너희와 같이 살 힘이 없으니 너희가 재혼해서 행복한 가정을 가져라 그러는 거예요. 지금 이게 이 말이. 근데 어려운 처지에서 10년을 함께 동고동락했어요. 시어머니하고.
근데 이 시어머니가 이제 정말 너무나 강력한 거예요. 가라고, 가, 이제는 막 이렇게 나오니까 두 자부가 이제는 뭐 어쩔 수 없나 그러면서 그 자리에서 그냥 끌어안고 목소리를 높여가지고 구절해요. 그죠? 그리고 막 우는 거예요. 얼마나 슬펐는지 몰라요. 근데 이 시어머니는 어때요? 며느리들의 장래 행복을 위해서 극구 보내려고 들고, 며느리는 며느리대로 혼자 남게 될 시어머니가 걱정이 돼가지고 같이 갈래요? 같이 갈게요? 뭐 이렇게. 그러니까 서로 막 목을 붙잡고 껴안고 목 놓아 우는 이 장면이 슬프기도 하지만 처량하기도 하지만 반면에 아름다운 그 고부관계 얼마나 아름다운지. 그러면서 10절을 보니까 뭐라 그러냐 하면은 함께 어머니 백성에게로 돌아가겠습니다. 이러는 거예요. 그러니까 거기서 뭐라고 하느냐면요. 11절을 보시면 재밌어요. 내 태중에 너희 남편 될 아들들이 있냐 그래요. 내가 지금 애기 낳을 수 있느냐 그 말이에요. 남편도 없는데. 아들을 대신해서 대를 이어줄 자식이 없다 그 말이거든요. 그 다음에 13절을 또 이렇게 가서 보면은 재밌어요. 어찌 낳는다 하더라도, 지금 애기를 낳는다 하더라도 어찌 그들이 자라기를 기다리겠느냐 이렇게 말해요. 나는 이제 늙었어. 자식을 낳을 수도 없고 혹시 내가 아들을 낳는다 하더라도 니네들 20년을 기다려야 돼. 이게 무슨 얘기냐면요. 계대법이라는 거 있죠. 결혼법. 계대결혼법. 이 맏아들하고 결혼을 했는데 맏아들이 죽으면 둘째로 또 결혼을 해서 아기를 낳아야 돼요. 또 둘째가 없으면 또 셋째 이렇게. 그래서 대를 잇는 거예요. 그런데 이제 이 계대 결혼법이 있었거든요. 이걸 생각하면서 들어야 돼요. 최소한 20년 이상은 내가 기다려야 되는데 이게 될 법이나 하는 이야기냐 이게 말이 안 된다. 그러니까 고향에 가야 된다 이 말이에요. 여기서 이제 결단합니다. 그 얘기 듣고 여러분 다 아시지만 오르바가 그러죠. 시어머니에게 와서 입 맞추고 울죠. 그런데 룻은 그를 붙쫓았더라 그렇게 나와 있어요. 그래서 오르바는 떠나고 룻은 다바크 이렇게 돼 있어요. 붙들고 늘어졌다 이 말이에요. 그래서 15절에 보면요. 그의 백성과 그들 신으로 돌아간다 그래요. 오르바는 누구냐? 자기 속한 백성으로 간 뿐만 아니고 자기 백성이 섬기는 신들에게 간다 이 뜻이거든요. 집에 가니까 어쩔 수 없는 거예요. 고향에 가면 친정집에서 섬기는 그 신을 섬길 뿐만 아니라 환경이 그렇게 돌아가는 거죠.
그래서 단순히 그 시어머니 품만 떠나는 게 아니란 말이에요. 그래서 그때 당시에는 이제 사사기 보면 그모스라는 신이 있거든요. 그를 섬기든가 아니면은 바알브올 신을 섬기든가 이렇게 해서 우상 땅으로 돌아갑니다. 묘하지요. 우상 땅에 가면 결국은 우상을 섬기게 되는 이유, 그걸 잘 생각하셔야 돼요. 눈에 보이지는 않는데 그 영들의 움직임이 있단 말이에요. 그거를 이해하셔야 돼요. 왜 고향 가서도 내가 섬기면 되잖아. 그게 어려워요. 룻은 어떻게, 자, 이제 동서 떠났는데 너도 가야지. 그러니까 아니요. 저는 어머니 계신 곳에 끝까지 갈 겁니다. 이렇게 이제 요 순간이 뭐냐면은 신앙을 시험하는 거 아니겠어요? 룻이. 그죠? 룻의 신앙을 나오미가 시험한다 이 말이에요. 물론 하나님이 하시는 거겠지만은 이런 순간이 이렇게 딱 닥친 거예요. 그런데 여기서 어떻게 룻의 각오와 룻의 신앙이 더 뛰어난 거죠. 여러분, 오르바는 떠나갔고 룻은 남았다. 대단한 얘기예요. 이스마엘은 떠나갔고 이삭은 남았다 이 말이에요. 에서는 떠나가고 야곱은 남았다 이 말이에요. 누구누구는 떠나갔는데 나는 남았다. 이렇게 되는 거예요, 여러분. 이거 얼마나 이게 하나님의 심오한 구속사적인 경륜 섭리의 결과예요. 아까 미리 읽으셨죠? 누구를 낳는지 여러분 깜짝 놀라셨죠? 그러니까 중요한 게 뭐냐, 16절의 말씀에 어머니의 백성이 나의 백성이 되고 어머니의 하나님이 나의 하나님이 되시리니. 이 말, 이게 꼭 시어머님만 어머님입니까? 누군가의 그 믿음을 본받아 내가 떠나지 아니하고 그 믿음을 본받아서 그 어머니의 신앙을 내가 받았다는 거 아니겠습니까? 이런 고백 아닙니까? 그게 굉장히 감동이 되더라고요. 우리가 사실 태어나 보니까 엄마가 하나님을 믿고 있었네. 그것도 복이지만은 알고 보면요, 이렇게 내가 태어나 보니까 안 믿는 가정이었어. 근데 내가 다른 믿는 사람의 믿음을 따라서 여기까지 왔다. 이거 어마어마한 일이에요. 이게 생각해보면. 뭐 내가 그때 믿었으니까 그렇지 뭐. 내가 잘한 거 아니야? 여러분은 그러실지 모르는데 사실은 이 일이 그렇게 쉬운 게 아니더라는 거예요. 그래서 룻의 고백이 뭐예요? 진실로 여호와 하나님만이 참 하나님이십니다. 이렇게 올바른 신앙의 근거에 있는 거예요. 그죠? 자기 고향으로 돌아가면은 평안하고 또 그냥 뭐 자기 마음대로 살 텐데 자기 부모 친척 신을 떠나 시어머니 아무 희망도 없는데 그 시어머니를 따라가겠다 이렇게 얘기하는 그 룻의 결심, 이걸 한번 생각해 보세요. 완전한 자기 희생을 감수한 게 아닐까요? 위대한 신앙이라는 거예요. 27절 말씀은 그래요. 감동이에요. 그래서 사실은 나오미가 이방 우상나라에서도 자기 자신의 그 여호와 신앙을 물려주고 또 어려운 상황 가운데도 그냥 막 다독거려주고 신앙적으로 그냥 며느리를 얼마나 잘 가르쳤다는 얘기잖아요. 시어머니께서. 그러니까 친정 어머니보다도 더 이렇게 뜨거운 사랑이 있는 거예요. 여러분, 전하거나 가르치지 않는다면은 이처럼 믿음으로 그 믿음의 고백을 내가 지금만큼 할 수가 있을까요? 전하거나 가르치는 그 사람이 없었다면 내가 어떻게 여기까지 하나님을 믿고 알고 따라갈 수 있을까요? 여러분, 생각해 보세요. 그러니까 17절에 쭉 보면 내가 어머니를 떠나면 여호와께서 내게 벌을 내리시고 이런 말이 있어요. 또 룻의 신앙이 여기서 엄청나게 확실한 신앙이라는 걸 알 수 있어요. 그 하나님이 어떻게 하실 것까지 알고 있단 말이에요. 그래서 룻은 어떻게 해요? 나오미 신앙을 따라서 자기 나라 모압의 신을 떠나가지고 하나님께 대한 신앙을 내가 확실한 신앙으로 지니고 있었다는 거예요. 그래서 어떤 시험도 다 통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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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통과하죠. 오르바는 모압 땅 자신의 아비 집에서, 룻은 이스라엘 땅 시어머니 집에서 자신의 안식처를 찾는데 나오미는 어떻게 해요? 그 모두를 다 기쁘게 인정했어요. 아마도 미리 알고 계셨는지도 모르지, 이 시어머니가. 쟤는 갈 거다, 얘는 남을 거다. 혹시나 알았는지도 모르죠. 여기서 알 수 있는 게 뭐예요? 나오미를 이용한 마귀의 그 미혹하는 걸 알 수 있어요. 마귀는 두 자부보다도 더 믿음의 선배인 나오미를 이용해서 인간의 정을 통해서 집으로 돌아가게 하는 거예요. 가라, 너 가라, 너 가면 고생해. 너 지금 너네 집에 가면 행복한데 나 따라서 왜 고생하냐 이래. 마태복음 24장 24절을 이렇게 잠깐 보고 갈게요. 거짓 그리스도들과 거짓 선지자들이 일어나 큰 표적과 기사를 보여 할 수만 있으면 택하신 자들도 미혹하리라. 이제 앞으로는 이제 그러니까 뭐 기적이 일어난다고 해서 믿지 마라. 이 말이 좀 그런데 어려운데 기적 보고 믿는 경우가 많아요. 죽은 사람이 살아났대, 아픈 사람이 일어났대. 이것만 너무 따를 때가 아니에요. 그거는 받을 때가 있어요.
또한 하나님의 신령한 복을 내버려버린 오르바. 그는 왜 그랬을까요? 그래도 속마음에 정과 욕심을 버리지 못한 자였다는 거예요. 그게 속에 있었다는 거예요. 그래도 친정에 가면 내가 편안하다는 걸 알고 있었어요. 그런데 사실은 갈라디아서 5장 24절 말씀이 여기서 떠오르잖아요. 그리스도 예수의 사람은 육체와 함께 어떻게 그 정과 욕심을 십자가에 못 박았다고 그러잖아요. 왜? 하나님보다 자기를 더 사랑했기 때문에 이게 갈 수가 있었다는 거예요. 하나님의 백성은 자기를 부인해라. 자기를 부인해라. 정과 욕심을 내버려라. 아주 이게 엄청난 하나님의 신령한 복을 그야말로 한 몸에 받은 룻. 룻은 어때요? 오르바와 꼭 같은 시험 똑같이 받았어요. 두 며느리를 놓고 돌아가라, 돌아가라 똑같이 받았어요, 시험을. 근데도 내면에서 믿음에 굳게 서서 시험을 이겼다는 거예요. 룻이 훌륭한 거예요. 하나님 백성이 그게 믿음에 굳게 서서 시험에서 이겨야 한다. 근신하라, 깨어라. 언제까지나 그대로 있는 것이 아니라, 우리는 때마다 일마다 근신하고 깨어서 우는 사자같이 우는 그 대적 마귀를 이겨내야 되는 거예요. 여러분, 할렐루야죠. 여러분, 룻이 시험을 이길 수가 있게 된 믿음은 어떤 믿음입니까? 이방신이 거짓 아비, 그는 참 만족이 없다는 걸 알고 있는 거예요. 이방신. 여러분, 우리 주변에 보면요, 어마어마하게 많아요. 주변에. 우리는 교회만 알고 이렇게 사니까 그렇지. 너희는 너희 아비 마귀에게서 났으니 너희 아비의 욕심을 너희도 행하고자 하느니라. 이러면서 어떻게 해요? 요한복음 8장 44절에 보면은 그런 말씀이 나와요. 그러니까 우리가 이렇게 살면서 아비 된 마귀를 끝까지 잊어버리고 그를 떠나라는 거죠. 떠나라는 거죠. 그죠? 자기 욕심을 따르기보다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야겠구나. 이걸 안 거예요. 오직 각 사람이 시험을 받는 건 뭐예요? 왜 받아요? 자기 욕심에 끌려서 미혹되는 거예요. 그 순간 미혹되는 거예요. 순간 미혹되는 거예요. 그거 하지 마. 하나님이 그러셨는데 하는 거예요. 순간 못 이겨가지고 한잔하고, 못 이겨가지고 또 욕하고 뭐 이렇게 하는 거예요. 그거조차도 네가 이길 수 있니? 라고 물으신다면 때가 되면 그것조차도 내가 이길 수 있는 믿음을 가져야 해요. 여러분, 결론을 좀 더 한번 보여드리려고 하는데 룻기 4장 16절부터 이렇게 조금 읽어볼 거예요. 그러면 깜짝 놀라실 거예요. 여러분은 알고 계시지만 더 새삼스럽게 또 이렇게 한번 보고 갑니다. 나오미가 아기를 받아 품에 품고 그의 양육자가 되니 그의 이웃 여인들이 그에게 이름을 지어주되 나오미에게 아들이 태어났다 하여 그의 이름을 오벳이라 하였는데 그는 다윗의 아버지인 이새의 아버지였더라. 그 다음 봐요. 베레스의 계보는 이러하니라. 베레스는 헤스론을 낳고 헤스론은 람을 낳고 람은 암미나답을 낳고 암미나답은 나손을 낳고 나손은 살몬을 낳고 살몬은 보아스를 낳았고 보아스는 오벳을 낳았고 오벳은 이새를 낳고 이새는 다윗을 낳았더라. 이렇게 성경에 족보에 올라갔어요. 이방 여인이, 모압 여인이 어마어마한 거 아니에요? 그래서 이 놀라운 역사가 이제 일어나는 과정을 다 이렇게 시어머니가 도와주고 이렇게 이렇게 해라 이렇게 주잖아요. 사실 이번 한 주간은 이 믿음을 위해서 고향을 떠나오는 자도 있는가 하면 믿음을 위해서 고향이 아닌 그 믿음이 있는 그 자리에 또 돌아가는 자가 있더라고요. 그래서 나는 어디로 가야 되나 그러다가 여기가 고향이더라고요. 제일 많이 살았으니까. 제일 많이 살았고 믿음으로 아주 빛나게 그래도 믿음을 확신하며 여러분과 함께 이 믿음 가지고 아주 살기로 결단을 하는 계기가 됐어요. 이 룻기를 통해서. 그래서 오늘 이 룻기를 통해서 이렇게 말씀이 나갔는데 여러분의 신앙은 어떻습니까? 어느 자리에 서 계실래요? 어떤 자리가 제일 마음에 들으십니까? 그 자리에 한번 서보십시오. 이미 내가 믿음을 가졌다 하더라도 정말 말하자면 친정에 돌아간 그 오르바는 진짜 믿음이 아니었잖아요. 결국 끝에 가서 돌아가잖아요. 시어머니와 동행할 때는 정말 진짜 믿음인 줄 알았을 거 아닙니까? 우리가 알 수가 없어요. 닥쳐봐야 알지. 그죠? 이 신앙이 점점 또 봄을 맞았으니 또 여름으로 들어가고 가을로 들어가고 또 우리의 신앙생활은 지속됩니다. 그러나 내가 어느 자리에 있는가? 어느 자리에 있는가? 아브라함처럼 고향 우상을 떠날 것이냐? 나오미처럼 신앙이 있는 고향으로 돌아갈 거냐? 이런 기로에 우리가 지금 있는데 여러분 묵상하시고 한 주간 승리하셔서 깨달으시고 그대로 가장 좋은 자리에 계시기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